어느 날 한적한 마을에 살고 있는 미소라는 여성이 있었다. 미소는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평소 바쁜 삶을 살다 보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특별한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았지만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미소가 실천한 건강 습관은 하루 한 번의 짧은 스트레칭 시간이었습니다. 미소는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만 투자하면 온몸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도했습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근육을 늘리는 이 간단한 운동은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필요한 활력을 미소에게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미소는 식습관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정크푸드를 줄이고 매일 아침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만든 스무디를 한 잔씩 섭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고 준비가 까다로울 거라는 생각도 했지만 필요한 재료를 미리 준비해두고 매일 새로운 조합으로 만드는 재미에 빠지면서 어느덧 미소의 아침은 영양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미소가 선택한 방법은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피부도 거칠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미소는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을 필수적으로 마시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알람을 설정해 물 마시는 시간을 정하고 예쁜 물병을 산 덕분에 물 마시는 즐거움도 늘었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정리정돈의 생활화였습니다. 자고로 깔끔한 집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는 철학으로 미소는 하루 한 가지씩 집안 구석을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걸릴지도 모른다는 염려와 달리 매일 정해진 양의 일만 하다 보니 그것이 그녀의 생활 루틴이 되었고 깨끗해진 집 덕에 휴식 시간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소는 명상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가지기로 했습니다. 미소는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 십 분간 간단한 명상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과 생각을 정리하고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마음 상태를 되찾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작은 습관은 매일 고단한 일과를 마무리 짓기에 완벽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미소는 집에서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 다섯 가지를 통해 몸과 마음 모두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이 습관들이 단순히 건강 관리일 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주변 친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친구들 모두 미소 덕에 건강한 습관을 조금씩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마을 구석에 살고 있는 김철수 씨는 언제나 건강한 생활을 추구해온 평범한 중년 남성이었다. 하지만 그의 가족력은 고혈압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그의 아버지는 고혈압으로 인한 뇌졸중으로 고생하셨고 어머니 역시 고혈압 예방을 위한 약을 십 년째 복용 중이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철수 씨는 자신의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철수 씨는 시내의 서점에 들러 책 한 권을 사게 되었다.
제목은 고혈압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혁신 가이드였다. 두껍지 않은 이 책은 다양한 학문적 연구와 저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고혈압을 예방하는 방법들을 설명하고 있었다. 첫 번째 챕터는 식습관의 변화에 관한 내용이었다. 철수 씨는 처음에는 음식을 많이 가려서 먹는 것에 대해 부정적이었다. 그러나 책에서는 고지방, 고나트륨의 음식이 혈압을 어떻게 악화시키는지, 그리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 특히 제철에 나는 식물을 다양하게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었다. 철수 씨는 그런 음식을 취급하는 시장을 방문하기 시작했다. 양손 가득 신선한 녹색 채소와 과일을 들고 나오는 길에는 어릴 적 어머니와 함께했던 시장 나들이가 떠올랐다. 두 번째 챕터는 규칙적인 운동에 대해 다루고 있었다. 철수 씨는 평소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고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길었던 직장인이었다. 하지만 책에서는 운동이 혈압을 낮춰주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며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수많은 연구 결과와 함께 설명하고 있었다. 그의 동네 근처 공원에서는 매주 무료 요가 클래스가 있었고 철수 씨는 용기를 내어 첫 수업에 참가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몸이 잘 따라주지 않고 온몸이 결렸지만 몇 주가 지나자 요가는 그날 하루에 긴장을 풀어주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다. 세 번째 챕터는 스트레스 관리에 관한 것이었고 이는 철수 씨에게 특히 도전적인 부분이었다. 책임이 많은 직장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다. 하지만 이 가이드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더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제공하고 있었다. 명상, 일기 쓰기, 취미 생활 등 다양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소개했다. 철수 씨는 예전부터 관심 있었던 수채화 그리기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 이는 그에게 큰 만족감과 여유를 주었다. 마지막으로 수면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이었다. 철수 씨는 늦은 밤까지 티비를 시청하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이 일상이었고 수면의 질은 점점 나빠지기만 했다. 책에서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잠들고 깨는 습관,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었다. 철수 씨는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수면 습관을 서서히 바꾸어갔고 이전보다 훨씬 상쾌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었다. 고혈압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혁신 가이드는 김철수 씨의 삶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이제 더 활기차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었고 고혈압에 대한 불안감 없이 더욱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다. 철수 씨는 친구들과 가족에게 이 책을 추천하며 자신의 변화된 생활 습관을 나누곤 했다. 모두가 한 권의 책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고 했다. 철수 씨는 이렇게 말하곤 했다. 우리 손에 달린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 세 번째 이야기. 모두가 바쁜 일상을 보냅니다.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부모님이든 모두에게는 해야 할 일이 가득하지요. 긴 하루를 보낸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운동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체력을 향상시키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짧은 시간 내에 효과적으로 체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하루에 단 십 분만 투자하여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완벽한 운동 루틴을 찾아낸 사람, 철수의 경험담입니다. 철수는 항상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 중 하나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를 해야 했고 저녁에는 회사 일로 많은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매일 밤 피곤함에 찌들어 침대에 쓱 눕는 것이 일상이었죠. 시간이 없다고 체력을 쌓는 것을 계속 미루다 보니 어느새 지하철 계단조차 오르내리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철수는 체력을 키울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출퇴근길에 작은 것에도 지치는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부족해지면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피트니스 센터에 매일 가거나 집에서 긴 운동 시간을 할애할 시간이 없는 것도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철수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하루 십 분 운동 루틴이라는 키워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으로 뭐가 바뀌겠어? 라는 회의적인 생각이 앞섰습니다. 그러나 그가 읽은 글은 짧은 시간 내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히트나 타바타 방식의 운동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몸에 단기적으로 강한 자극을 주어 우리 몸의 근육과 심폐 기능을 효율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었죠. 호기심이 발동한 철수는 조금 더 조사를 하게 되었고 다양한 사람들이 하루 십 분 운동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는 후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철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본인에게 맞는 간단한 운동 루틴을 계획했습니다. 먼저 철수는 매일 아침 알람을 십 분 일찍 맞추었습니다. 그래야 운동을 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죠. 그의 운동 루틴은 크게 무리 되지 않으면서도 몸 전체를 골고루 자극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일 분 동안 빠르게 걷기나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는 걸로 몸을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 분 동안 스쿼트를 했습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주로 사용하는 이 동작은 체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죠. 그 다음엔 일 분간 팔굽혀펴기로 전신에 힘을 길렀습니다. 다시 일 분은 휴식하며 호흡을 정리하고 플랭크 일 분으로 코어 근육을 단련했습니다. 그 후 일 분은 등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인 슈퍼맨 동작으로 마무리했죠. 남은 삼 분 동안 철수는 스트레칭으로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짧지만 강한 운동을 따라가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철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단 십 분, 그가 시작한 이 사소한 변화가 신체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을 믿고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자 철수는 자신에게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으니까요. 이렇게 짧은 시간에 운동할 줄은 몰랐던 철수는 기쁘고 덜 피곤한 하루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체력이 좋아지니 출근길이 더 상쾌해졌고 업무 집중도도 높아졌습니다. 철수의 경험은 주위 동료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하루 십 분 투자로 체력 향상하기라는 간단한 주제이지만 철수는 그동안의 생활 방식을 바꿀 수 있었고 이는 회사 동료들에게도 파장을 미쳤습니다. 많은 이들이 체력 증진의 효과를 경험하게 되었고 철수를 따라 즐거운 몸과 마음의 변화를 느끼게 된 것입니다. 철수는 이제 아침 십 분 운동을 더 이상 생각할 필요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저 일상적인 일상으로 자리를 잡은 것이죠. 하루의 짧은 시간이 가져다 준 큰 변화는 철수에게 체력 이상의 값진 깨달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가 배운 것은 작은 시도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쁘고 지쳐있는 현대인들에게 작은 희망과 실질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모두가 할 수 있고 누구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작은 출발이는 철수의 이야기였지만 곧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